마징가의 무기 개조를 9단까지 완료시키고 이엔 역시 6단까지 개조해서 이번 맵부터 마징가가 주력 유닛으로 합류합니다. 고쇼군에게는 2세이브, 동료가 된 라도라의 공중지형 대응을 올려주고 윙제로에게 solar panel과 대형 제네레이터를 장착해줍니다. 25화 스타트입니다. 이번 맵 시작 전에 선택지가 있는데 소수 인원으로 먼저 공격하는 것과 아군 전체가 공세에 나서는 것이고 내용은 크게 다를 게 없습니다. 소대당 유닛 하나밖에 없는 제 입장에선 전체 아군이 출격하고 적도 많이 나오는 후자를 선택해서 작은 벌이를 선택했습니다. 맵의 좌우측 끝에는 소대 1개짜리 기라라가 있는데 우선 이 두 녀석을 4턴까지 격파하지 못하면 game over가 됩니다. 이 녀석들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매턴 적 phase에 두 소대씩 적의 증원이 등장하므로 최대한 4턴째에 격파해주겠습니다. 이 녀석들은 아군 phase에는 방어를 하고 적 phase에는 아군에게 공격하니 반격을 제때 먹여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 둘을 격파하는 임무는 사거리가 긴 유닛이 좋으며 좌측은 풀버니언과 더블제타, 우측은 강철지구를 보내주었습니다. 이번 맵에서는 마더 뱅가드를 사용할 수 없으며 대공마룡이 강제 출격해서 아군이 적에게 돌격하면서 싸우는 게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거리가 긴 아군들을 주력으로 출격시키고 스타트 지점 왼쪽에서 다가오는 적들을 요격해주겠습니다. 하니와 겐진들은 자금을 별로 안 주는 편이지만 이번 맵에서는 나오는 적의 숫자도 많고 상위 하니와 겐진도 많이 나옵니다.
頼みます。
하위급 적들은 강운을 보유한 아군을 격파해주고 상위적은 축복이나 행운을 사용해주면 자금을 많이 벌 수 있습니다. 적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저는 전함이나 상위적 소대에만 행운과 축복을 사용했는데도 사용 횟수가 모자랐습니다. 적이 많아서 필연적으로 장기전이 되기 때문에 SP 회복이 달려있는 축복 파일럿을 출격시킬 수 있다면 도움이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급과 축복을 함께 사용해줄 수 있는 샌드록은 이번 플레이의 실질적인 에이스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グッバイ。
2차 알파에서는 이동 후 보급이 가능한 보급 기능이 존재하기에 보급 유닛들을 적절히 잘 키우면 굉장한 활약을 하죠.
フェイスバズーカ。
대표적인 보급 에이스를 꼽자면 축복과 SP 회복이 있는 카토르와 응원과 SP업을 가지고 있는 빅슈터의 미와입니다. 2차 알파에서 보급 유닛은 기본적으로 평타는 치는 유닛이기 때문에 나중에 써먹을 보급 유닛이 한 대 추가될 예정입니다. 어떤 유닛을 사용할지는 이미 결정해둔 상태여서 파일럿을 누구로 사용할지의 선택지만 남아있습니다. 미마시의 야마타노 오로치는 아군과 가까운 곳에 있어서 맵 시작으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서 격파해버릴 수 있습니다. 야마타노 오로치에 탑승해 있는 적 네임드들의 레벨은 28이라서 가급적이면 leveling이 필요한 파일럿들로 격파해 주었습니다. 지그의 운동성이 5단이나 개조되어 있기 때문에 혼자서도 우측의 적들을 모두 뚫어버리고 미션 목표인 기라라를 격파할 수 있습니다. 거리가 멀 때에는 지그 바주카로 반격해주고 주변의 적들을 몇 대 처리해주면 금방 마하드릴을 사용할 수 있죠. 지그가 빅슈터와 함께 출격하면 굉장히 편한 점이 하나 있는데 스핀스톰과 마하드릴을 남발할 뒤에 보급을 해주기 편하다는 겁니다. 2차 알파에서는 출현한 아군 소대의 소대장을 바꾸는 기능이 있어서 지그가 깡통이 되면 빅슈터로 도망치면서 지그를 보급해주면 되죠. 적이 추격을 해오면 지그로 다시 소대장을 변경한 뒤에 다시 적들 사이에 틀어박혀서 반격을 펑펑 날려주면 됩니다. 문제는 이걸 위해선 지그와 빅슈터가 같은 소대여야 한다는 건데 이 맵을 클리어하면 이 둘이 같이 출격할 일이 거의 없습니다. 관련 스토리가 굉장히 빨리 끝나버리기 때문에 이후에 지그는 팬서로이드가 등장할 때까지 고생하게 되죠. 이번 플레이에서 지그가 무쌍을 찍을 수 있는 거의 마지막 맵이 바로 이번 맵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번 맵에서는 지그 스페셜이라는 이름에 걸맞는 느낌으로 지그가 상당히 많은 적을 격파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건 지그가 강운을 보유하고 있기에 축복과 행운의 사용 횟수가 부족해서 자금 확보를 위한 것도 있습니다. 맵 북쪽에 존재하는 적들은 지형상의 문제로 물속에 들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 녀석들은 헤비 암즈로 상대해주면 좋습니다.
ガンダムを見た生かし て返すわけにはいかない。
주력 무기가 실탄 병기인데다 전체 공격 무기가 둘이나 있어서 leveling을 겸해서 물속에 들어간 적들을 격파해 주었습니다. 이번 맵의 인터미션에서 윙제로에게 메가 제네레이터와 solar panel을 달아주었는데 제자리에서 적을 요격하기 굉장히 좋기 때문입니다. 윙제로가 적당히 자리를 잡고 다가오는 적에게 트윈버스터 라이플을 써주다가 EN이 부족해지면 대기 중인 샌드록으로 보급해줍니다. 히이로 역시 강운 캐릭터이고 32화까지 꾸준히 leveling이 필요해서 앞으로 상당히 많은 격추수를 쌓게 될 것으로 보이네요. 트윈버스터 라이플은 자체 공격력이 모빌 슈트 중에서도 top class라 열혈이 생김과 동시에 한방에 소대 하나를 지울 수 있습니다.
히이로는 열혈을 배우기 전과 후의 능력이 완전히 달라져서 무기를 조금만 개조해줘도 굉장히 강력해집니다. 저는 윙제로를 전선 유닛으로 쓰기보다는 무기만 개조해서 후방에서 적 소대를 한방에 날리는 용도로 사용합니다. 적을 상대하다 보면 고군 대공이 증원을 이끌고 나오는데 주의할 점은 미케로스를 격파하면 이 증원이 모두 퇴각한다는 겁니다.
レンガードンボルト剣山
저는 이걸 까먹고 미케로스를 빠르게 격파해버려서 적 소대 2개 반 분량의 자금과 경험치를 날렸습니다.
貫けドリルブーストナックル。
시나리오 초반부에서도 언급했지만 2차 알파에서는 미케로스는 거의 졸개 클래스의 유닛입니다. 사이즈가 커서 공격력이 약간 높긴 하지만 자체 스펙이 별 볼 일 없으니 적당히 무시하고 다른 적부터 처리해줍시다. 강철 지그 스토리의 마지막 시나리오인 만큼 등장하는 적도 많고 특히나 야마타노 오로치가 무려 3대나 등장합니다. 이 녀석들은 원거리에서는 전체 공격, 근거리에서는 굉장히 공격력이 강한 근접 공격을 가지고 있죠. 사이즈 보정 때문에 리얼계 유닛은 한방에 터질 때도 있으니 명중률이 낮더라도 불굴 등의 보험을 들어두는 게 좋습니다.
立ちふ さがる者は何人であろうとも倒す。
아군의 화력이 많이 오른 현재 시점에서는 금방 격파할 수 있으니 강력한 화력을 앞세워서 공격의 기회를 주지 않는 게 좋습니다.
オメガブラスター発射。
특히 이키마의 경우 원호방어를 가지고 있어서 소대를 짠 졸개들과 서로 원호방어를 하기도 하니 전체 공격으로 단숨에 날려줍시다. 아마소를 격파할 시점에서 축복 사용자들의 SP가 전부 떨어져서 아마소는 응원을 건 히이로로 격파해 주었습니다.
ターゲット敵巨大 戦。
윙건담 계열 파일럿들의 레벨은 미리 올려두면 편하기 때문에 출격할 때마다 응원을 걸고 적 네임드를 잡아주면 좋습니다. 함께 스택을 이루고 있는 졸개들을 같이 처리할 수 있다면 단숨에 레벨 3에서 4가 오른 진풍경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적 네임드 3명의 야마타노 오로치를 격파하면 이벤트와 함께 지그의 최종 보스인 히미카가 등장합니다. 히미카 역시 야마타노 오로치를 탑승하고 있는데 다른 녀석들이 타고 있는 것과 달리 HP가 7만이나 되는 강화형입니다. 히미카는 전맵에서 등장했던 고르보다 압도적으로 강력한데 그 이유는 히미카는 초능력자의 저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력도 그렇고 초능력자도 그렇고 최종 명중률을 보장해주기에 아군의 리얼계 유닛들도 확실한 회피를 보장할 수 없습니다. 게다가 공격력도 강력한 편이어서 한방의 슈퍼로봇들도 4000대의 데미지를 입으니 리얼계는 한방에 끔살 날 수 있습니다. 게다가 히미카는 계속 강철지그를 노리는데 한방 맞으면 컷이 되니 적 phase에는 방어를 하는 게 좋습니다.
이번 맵의 숙련도 획득 조건은 모든 적들을 격파하고 마지막으로 히미카를 격파하는 겁니다. 턴 제한도 없고 시간이 촉박하지도 않으니 SP 회복이 되는 파일럿이 있으면 굉장히 싱거운 난이도가 됩니다. 히미카와 함께 출현하는 적들은 모두 상위급 하니와 겐진이니 행운을 걸고 격파하거나 강운 파일럿으로 잡아주면 좋습니다. 상위 하니와 겐진이 HP가 1만이 안 되는 시점에서 자마다이 왕국이 얼마나 약소 세력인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2차 알파에서 보여준 자마다이 왕국의 부끄러운 모습과 강철지그의 허약함이 맞물려서 다양한 이야기거리가 되어갔죠. 실제 강철지그는 2차 알파에서도 손꼽히는 약체 유닛이지만 자마다이 왕국이 적으로 나올 때는 펄펄 날아다닙니다. 그래서 더더욱 이 녀석들이 놀림받는 것도 있고 2차 알파의 시나리오 전개 때문에 놀림받는 것도 있습니다.
こ のようなも のとこのわらわは倒せぬぞ。
원래 강철지그에서 히미카가 용마제왕을 부활시키게 되는데 여기선 잘못해서 어둠의 제왕을 부활시키게 되죠.
バカなやつめ。
근데 이 어둠의 제왕은 그레이트 마징가의 악역인 미케네 제국의 수장이라 여러모로 안습한 전개가 되고 말았습니다.
交 渉軍の力見せてや るぜ。ゴーフラッシャー。
어쨌거나 히미카는 보기보다 강력한 적이기 때문에 불굴과 번뜩임 있는 유닛 뒤에 빠르게 격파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 리얼계 아군이 크게 고전한다는 점과 하필이면 마더 뱅가드를 사용할 수 없다는 점도 귀찮음을 배가시키죠. 주력 유닛들은 가급적이면 열혈과 강억의 정신 command를 사용할 수 있는 SP를 남겨두고 적을 상대해주는 게 좋습니다.
一位先進。
저는 젠가가 행운을 두 번 써버리는 바람에 열혈을 사용하지 못해서 HP를 깎는데 조금 더 노력을 들여야 했죠.
ムーン ガスト三式剣 山。
마더 뱅가드를 대신해서 출격하는 대공마룡은 신무기가 추가되어서 무기 개조를 했다면 굉장히 강력합니다.
必殺三 冠刀一文字切り。
하지만 이 시점에서 2회차도 아닌데 대공마룡의 무기가 많이 개조되어 있는 분은 거의 안 계실 겁니다.
悪魔 どもわらわに歯 向かうつもりか。
부지런히 대공마룡에게 격추수를 나눠주었다면 이 시점에서 피트에게 연계 공격을 달아줄 수도 있습니다. 저도 최대한 나눠준다고 나눠줬는데 아쉽게도 6이 부족해서 이 맵을 시작하기 전에 연계 공격을 달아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착각하고 있던 게 있는데 게타의 개조는 블랙 게타에서 드래곤, 진 게타까지 개조 전승이 가능합니다. 하도 오래되어서 그런지 개조 전승이 안 된다고 알고 있었는데 데이터 체크를 하다가 개조 전승이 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근데 게타가 개조 전승이 된다고 해서 특별히 이 시점에서 개조할 만한 유닛도 아니고 하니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겠죠.
うろた える な。わらわにあだなす者を撃
마징가는 나중에 마진카이저에게 개조가 전승되면서 기존 유닛도 남기 때문에 이쪽을 우선해서 개조하는 게 좋습니다. 마징가와 비슷하게 개조 효율이 좋은 유닛은 리얼계 주인공인 아라도의 휴케바인 마크3인데 역대 최고의 개조 전승을 보여줍니다. 자기 후속기인 빌트 빌거, 파트너 기체인 빌트 팔케어, 그리고 각각 비레타와 레이첼의 휴케바인 마크3로 총 4대나 되죠. 그래서 주인공을 아라도로 설정했다면 초반에 좀 무리하더라도 무기와 운동성, EN 정도는 풀개조를 해두면 좋습니다.
貴様 を倒さなければ俺たち の戦争は終わらない。
히미카도 2차 알파의 마지막 등장이기 때문에 원작을 중시하는 저는 숙적인 강철 지그로 마무리를 지어주겠습니다. 강철 지그는 야마타노 오로치와 사이즈 차가 3단계나 나는데 소대장 능력인 자마다이 왕국 상대 시 공격력 20% up이 있습니다.
貴様の思い通りにはさせないぞ。
그래서 실질적으로 10%의 데미지 손실밖에 없기 때문에 다른 대형 사이즈 적을 상대하는 것보다는 훨씬 사정이 좋죠. 카토르의 SP 회복으로 드디어 축복을 사용할 수 있게 되어서 응원과 축복을 받고 히미카를 날려주겠습니다. 모든 적을 격파한 후에 마지막으로 히미카를 격파하면 숙련도와 함께 PP로 획득하고 이번 맵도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25화도 클리어입니다. 저는 다음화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